아, 금양 함께 보면서 이제 오늘도 이제 브리핑 해드릴 건데, 어, 오늘 좀 우리가 알고 있던 사실과 다른 내용의 기사가 나왔어요. 어, 이거 좀 함께 살펴보고 하면은, 금양의 주식을 줄매각했다. 류광지 회장이 주식담보로 오백이십억 조달했는데 문제는 내용이 오우 좀 이상해요. 어, 분명히 우리가 알고 있는 공시랑 금양에서 발표한 거를 따르면은 어, 이 류광지 회장이 이제 이 회사 지분을 가지고 이 조달한 금액을 분명히 이제 이 금양의 그대로 회사에 그대로 썩기로 했잖아요. 이차전지 산업단지를 어 이제 돈이 모자라니까 이거에 대해 좀 태워 자기 돈으로 메꿔서 넣겠다. 어, 라고 하면서 했는데 이게 이제 매도를 한 게 아니라 이 조건부 주식 매매 계약을 체결했어요. 말 그대로 이제 이게 일정 기간 동안 담보로 주식을 맡겨놓고 돈을 빌리는 구조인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 다시 주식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담보대출과는 좀 성격이 달라요. 아무튼 이게 좀 그런 상황으로 하고 있는데, 이 이전에 우리 금양 자사주 팔았던 날 기억하죠? 이 자사주를 팔아가지고 이제 이 광산 매입이랑 이제 잔금 치러야 되니까 이제 건물 이제 부지 잔금이랑 등등 그런 걸 내기 위해서 블록딜을 했잖아요. 자사주를 팔면서. 그런데 한국경제신문에서 나온 기사인데 여기서는 어, 이익을 얻었다고 했어요. 이익을. 자, 이득을 얻었다. 이득을 얻었다는 거는 그냥 주식을 팔아서 나는 돈을 받아서 배를 불렸다라는 거예요. 그쵸? 근데 지금 여기 구체적 성과도 안 나고 이제 금양이 뭐 사업 추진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어 시간 오래 걸린다 하면서 좀 뭔가 이 류 회장이 했던 그 행동에 대해서 금양이 발표한 거랑 전혀 다르게 그냥 자기의 배를 채웠다는 내용의 기사가 나왔어요. 그냥 까내리는 기사예요. 이게 지금 일부러 주가를 낮추려는 의도의 그런 기사인지 뭔지 모르겠지만은 문제는 이게 일반 찌라시 신문도 아니고 한국경제신문이에요. 우리나라 양대신문, 매일경제신문과 양대 산맥을 이루는 그런 곳에서 이런 기사가 쏟아졌기 때문에 야, 이거 뭔가 있다. 자, 가능성이 있어요. 자, 한 가지, 두 가지. 말 그대로 정말로 주가를 안 좋게 보고 위험한 거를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기자가 그냥 총대 메고 썼던가. 두 번째는 강제적으로 주가를 낮춰서 싸게 살려고 하는 그런 세력들이 분명히 있던가. 근데 옛날에 한국경제신문에서요, 어, 이십삼 년에 이브이 첨단 소재 내용 가지고 이런 찌라시 기사를 써, 쓰면서 동시에, 어, 또 기사를 삭제한 적이 있었어요. 어, 기사를 나왔는데 한 이, 이틀 지나고 나니까 기사 삭제됐어요.
뭐 그런 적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한국경제신문 저는 오히려 이 번으로 갈 확률이 좀 더 높지 않을까. 우리가 상상도 못하는 일이 이 시장에서는 정말 많이 일어나요. 우리가 믿고 신용하고 있는 그런 대형 신문사, 방송사에서도 이런 거를 일부러 고의적으로 띄워버리는 어, 그런 게 좀 많아요. 특히 금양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 국민의힘 쪽이랑 좀 살짝 엮여 있다기보다는 부산시장이 정말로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는 그런 회사예요. 근데 현재 박형준 부산시장이 국민의힘이거든요. 이것도 뭔가 있어요. 진짜 둘이서 류광지 회장이랑 같이 사진 찍어서 기사가 나온 게 한두 개가 아니거든요. 이 뭔가 있다. 자, 그런데 이런 거 나올 때마다 주가는 계속 올랐어요. 꼭 좋은 기사가 나왔을 때 내려왔습니다. 참 웃겨요. 아무리 뭐 금양이 지금 보시면 기관들이 다 팔고 있는 그런 수순이긴 나오는데 개인분들이 상당히 많이 매수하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만큼 어, 고정주주도 많고 어, 금양으로 수익을 많이 보신 분도 충분히 많았고, 지금 유튜브도 시작해서 저도 한때 금양에 대해서 안 좋은 시선을 내보냈지만은 이번에 류광지 회장이 하는 행동을 보고 어, 자기 돈을 해서 회사에 넣는 그런 일까지 저는 이제 눈으로 봤기 때문에 어, 저는 이제 금양이 정말로 잘 됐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도 있고, 근데 아직 지금 보니까 어, 그래도 주가가 나름 잘 이 지지를 하고 있어요. 이런 패턴이 언제 나왔냐? 요럴 때 나왔어요. 요럴 때. 지금 요 패턴가요? 요 패턴이 정말로 유사하다. 그래서 요게 이렇게 육십일 선 터치하는 식으로 한번 내려왔다가 이런 식으로 확 뜨는 게 나오지 않을까. 만약에 다음 올라가서 이 그때 당시에도 육십일 선을 뚫지 못하고 그대로 내려오고 내려왔다가 백이십일 선 타고 그대로 올라갔거든요. 이번에도 똑같은 이런 상황이 나올 차트 패턴이 나오게 되면은 아마 금양은 이번 연도에 이십만 원도 가능하지 않을까 라는 분석이 나온 차트 패턴이에요. 그래서 딱 하필 또 시점이 지금 오월이 되기 하루 전이죠. 오늘 사월 영상 촬영 날짜 사월 삼십일이에요. 그러면은 어 작년과 비교했을 때 분명히 유월부터 시동을 걸었다. 오월에는 뭔가 어 좀 유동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거래량을 좀 많이 늘린 편이었어요. 작년 오월 같은 경우는. 그리고 유월부터 슈팅이 났죠. 지금 시점이 정말로 비슷하고 작년과 유사한 패턴이 나옵니다. 그러면은 우리 입장에서 어 유월부터는 시작을 하겠네? 어떻게 해야 돼요? 한 달 기다리던가 분명 오월부터 꿈틀꿈틀 할 거란 말이에요. 지금부터라도 어느 정도 매집을 해놔야 되지 않을까 라고 좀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진짜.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어요. 제가 목표가랑 이제 손절가를 가격으로 다 말씀을 드렸죠.
아마 대응을 하신데 어려움은 없으실 거예요. 하지만 이 주식시장이라는 게 당장 한 시간 뒤에도 무슨 일이 벌어날지 모르죠. 그렇죠? 뭐 제가 알려드린 대응 전략에서 크게 뭐 벗어나진 않겠지만은 분명 시간이 지나면 대응 전략도 달라질 수도 있어요. 근데 뭐 제가 항상 영상을 주기적으로 올리니까 뭐 상관없는데, 문제는 시장에 갑자기 큰 게 한 방 딱 와버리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대응을 해야겠죠. 대응을. 그런데 뭐 제가 영상 찍어서 올리겠지만 시간도 소요될 거고, 여러분들이 영상을 확인하고 대응하면은 뭐다? 이미 손해를 많이 입은 뒤다. 그러니까 분명히 제한이 생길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웬만하면은 제 카톡방에 들어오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상단에 잠시 개인 번호 오픈해 둘게요. 여기 아직 카톡방 안 들어오신 분들은 그냥 간단히 이 보고 계신 영상의 종목명 함께 적어서 그냥 문자 남겨주세요. 간단히 문자 종목명만 적어서. 그러면 제가 카톡방 링크 플러스 비공개 방이다 보니까 비밀번호도 있습니다. 이거 같이 해서 제가 문자로 남겨드릴게요. 웬만하면 꼭 들어와 계시길 당부드릴게요. 들어오시면은 실시간 대응 전략, 실시간 타점, 실시간 정보 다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거예요. 대응을 못하실 일은 없다. 그리고 추가로 괜찮은 종목 나오면 같이 공유도 해드릴 거예요. 제가 생각보다 <laughs> 어, 수익률이 정말로 좋습니다. 문제는 어, 카톡방이 좀 제한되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이분들은 그냥 어, 뒤에 두 글자만 더 적어서 문자 남겨주세요. 어떻게? 문자 달라고 문자라고 딱 종목명 뒤에 문자라고 두 글자만 더 적어서 남겨주시면은 이분들은 아침 아홉 시 전후로 해가지고 오늘의 대응 전략이라고 제가 아침마다 문자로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 보통 문자가 육에서 칠 원 정도 나오더라고요. 근데 여러분들이 영상을 더 많이 봐주시니까 영상 수익이 더 많이 나와요, 생각보다. 그래서 제가 이 정도는 좀 해드려야 되지 않을까 해서 문자로도 알려드리고 있고, 추가로 장중에 특이사항이 생기면은 장중에도 제가 문자를 한 번 더 발송을 해드릴 거라서 문자로 받으셔도 사실상 대응을 못 하실 일은 없으실 거예요. 그런데 그래도 카톡방이 어쩔 수 없이 정보 측면에서는 더 빠릅니다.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은 카톡방에 들어오신 걸 추천을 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좀 저로 인해서 좀 돈을 벌었다, 저로 인해서 하신 분들은 영상 댓글 들어가시면은 슈퍼챗이라고 있어요. 슈퍼챗. 후원하는 기능인데 돈을 버신 분들은 좀 후원 좀 해주세요. 여러분들이 돈을 벌어야지 제가 또 돈을 벌기 때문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벌게 정말 많이 도와드릴 거예요, 저는. 아무튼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카톡방 들어오실 분들, 그리고 문자로 받으실 분들 각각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께 중요하게 정말로 드릴 말이 하나 있어요.
지금부터, 어, 지금 당장 백만 원으로, 어, 일억 만드는 방법이 있다면은, 어, 동참하시겠습니까? 남들이 타는 좋은 차, 어, 좋은 가방, 명품, 어, 단지 꿈으로만 그치실 건가요? 다소 허황되고 믿기지 않아 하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하지만 실현 가능한 프로젝트라, 어, 저는 단언할 수 있고, 이전 일 기생 분들 제가 폭등 수익 안겨드렸죠. 이 기, 어, 이 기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어, 지금부터 진행하도록 할 거고, 어떻게 백만 원으로 일억을 만들 수 있느냐, 어떻게 가능한지 말보다는, 어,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주식 매매한 계좌를 보여드릴게요. 지금부터 복리의 마법이 아닌 배수의 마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이브이 첨단 소재예요. 삼월에 제가 천칠백 원 초반에 들어가서 만 칠천 원 직전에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팔백팔십팔 퍼센트의 수익을 달성했습니다. 백만 원 매수해서 바로 구백만 원의 수익을 남겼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중요한 건요, 백만 원으로 첫 번째 종목을 매매할 때는, 어, 정말 큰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는 종목을 매수해야지 일억 만들기 이 목표 기간을 좀 단축을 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본 수익을 그대로 가지고 이수페타시스를, 어, 매수를 했어요. 바로 오월 초에 매수를 구천 원 초반에 매수를 해서 칠월달, 칠월 십사일 있죠? 칠월 십사일에 사만 원이 되기 직전에 매도를 해서 삼백이십팔 퍼센트의 수익을, 어, 달성을 했, 달성을 했습니다. 이브이 첨단 소재로 수익 본 금액을 그대로 들어갔기 때문에, 어, 수익률로 봤을 때는 첫 종목보다는 비, 이 수익률이 낮지만은 금액도 금액인지라 바로 사천만 원 넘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걸 가지고 바로 서남을 바로 들어갔습니다. 어, 서남을 이천구백 원 초반에 들어가서 만 삼천 원 중반에 제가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삼백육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달성했죠. 약 일억 천칠백만 원의 수익을 만들었고 토탈 금액으로 보니까 일억 오천만 원을 만들었습니다. 제가 일억을 설명드렸지만은 실제로 벌어들인 금액은, 어, 일억 오천만 원이에요. 어, 그래서 일억 오천만 원의 수익으로 프로젝트를, 어, 성공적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수익률로는 반년 만에 뭐 복리 효과로 이제 백만 원으로 일억 오천을 만들었기 때문에 수익률로 따지면은 만 오천 퍼센트죠. 어, 어마어마한 수익률이에요. 이게 정말, 어, 배수의 마법으로 만들어진 거다. 여러분들도 정말로 하실 수 있고, 그래서 제가 이 백만 원, 이게 백만 원이 적은 돈이라면 적은 돈이지만은 실제로 적은 돈이 절대 아니에요. 만약 이렇게 백만 원을 가지고 이브이 첨단 소재 투자를 했으면은 구백만 원 수익 나왔을 거고, 그대로, 어, 다음 종목 투자하면은 사천이백만 원, 바로 세 번째 종목을 수익 실현해서 일억 오천을 만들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이 백만 원이라는 투자금은 결코 적은 돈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모두 이렇게 수익을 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수익이 크게 나는 종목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바로 작전 세력, 특히 이 세력 매집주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장이 흔들려도 매집이 끝나고 삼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천 퍼센트씩 상승하는 종목들의 공통점이라는 거죠. 오늘, 어, 삼백 퍼센트 아니 오백 퍼센트 이상 오를 수 있는 종목 제가 정말 어렵게 입-, 입수했고 오늘 여러분께 제가 모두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 그렇기 때문에 이 방송 보신 분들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모두 성공하시길 바라겠고, 일억 달성 매매법을 보시면은 백만 원 투자해서 약 아홉 배 수익을 보면 구백만 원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수익을 계좌 수익 다 보셨겠지만은 이런 작전주는 충분히 가능해요. 그리고 구백만 원을 그대로 가지고 다음 종목 수익 내서 사천이백, 그리고 바로 다시 다음 종목 가서 똑같은 수익률 내면은 일억 오천만 원이나 수익이 나와요. 여러분들 제가 보여드렸기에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다는 거고, 지금부터 단 세 종목이면은 가능합니다. 세 종목 모두 최소 삼백에서 오백 퍼센트 이상씩 수익 나는 종목이기 때문에 일억 실현의 꿈이 결코 꿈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다. 자, 만약에 삼백만 원 가지고 투자를 하셨다면은 사억 오천만 원이 되는 거고, 오백만 원 가지고 투자하셨으면은 칠억 오천만 원이 되는 거예요. 바로 집을 살 수 있을 정도의 돈을 수익을 버신다는 거예요. 절대 꿈이 아니라 현실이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고, 물론 이 세력 매집주를 포착하고 숨은 재료를 미리 선점하는 것은 어려운 일이에요. 하지만 세력 매집의 흔적을 찾고 숨은 재료들을 각종 네트워크를 통해 발굴하고 선점한다면은 결코 어려운 일은 아니다. 저는 이 증권사, 경제티비, 뭐 선물사 등등 금융투자 관련업을 십오 년 이상 근무하면서 쌓아둔 이 인적 네트워크를 통해서 증권가에 있는 각종 정보를 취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뭐 천 퍼센트씩 가는 그런 종목 수익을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아까 보여드린 계좌에서 보셨겠지만은 이처럼 천 퍼센트 가까이 나는 이 열 배 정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 제가 어떤 식으로 매매를 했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잘 따라오시면서 세력 매집주 포착하는 방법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 매수했던 종목은 어, 이브이 첨단 소재였죠. 이십삼 년 상반기에 가장 핫했던 종목이었어요. 이 종목 역시 차트를 보시면은 이제 세력 매집 흔적이 나타나고 이제 거래량, 어, 거래량은 늘어나고 있는데 주가는 별 움직임이 없는, 어, 그런 장기 박스권에 갇혀서 일정 시점 이후부터 지속적인 매집이 진행되었습니다. 대량 거래가 수반되면서 급등하기 초기 직전에 제가 삼월 말에 매수 안내를 해드렸고 구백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이렇게 세력 매집이 진행되는 종목 이 특징들이 바로 일정 시점 이후에 어, 매집이 진행되었다는 거예요. 이브이 첨단 소재를 보시면은 이십삼 년 일월부터 매집이 진행되면서 알에스아이가 요동을 치고 있죠. 어, 이월달, 삼월달까지 많은 매집이 진행되면서 사월달부터 급등하기 어, 시작을 했습니다. 그만큼 메이저 세력은 자금이 많기 때문에 충분한 물량을 매집하기 위해서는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거예요. 그렇죠? 중급 이하, 좀 규모가 작은 세력들은 단기에 들어가서 오십에서 백 퍼센트 어, 이렇게 수익을 냈지만은 메이저 세력, 이 녀석들은 자금 동원력이 많기 때문에 오랜 기간 어, 매집을 끝내놓고 거래량을 급증시키면서 주가를 폭등시킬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즉 주가를 좌지우지하는 거는 메이저 주포 세력, 이 메이저 주포 세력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주포가 진입한 종목들, 어, 이렇게 매집이 끝난 종목들은 최소 다섯 배, 열 배 이상 폭등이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다음은 상반기 마지막, 이십삼 년 상반기 마지막 대장주예요. 이수페타시스죠. 제가 이브이 첨단 소재를 매도하자마자 어, 이수페타시스를 매수하라고 안내를 해드렸어요. 그래서 단기간에 삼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을 보여드렸습니다. 어, 기간 매집이 진행되면서 재료 부각이 되기 전에 어, 진입을 해서 큰 폭의 어, 수익을 확보를 했죠. 이렇게 매집이 흔적이, 매집된 흔적이 나타나고 장기 박스권에 어, 갇혀서 매집이 진행된 종목들이 이 재료 부각을 시키면서 단기간에 이런 급등이 어, 가능합니다. 이브이 첨단 소재와 이수페타시스를 매매한 기간은 약 세 달이 안 돼요. 세 달 동안 그냥 백만 원에서 사천이백만 원 만들었죠. 복리의 마법으로 수익률로만 보면은 사천이백 퍼센트를 달성한 거예요. 또 이제 하반 다음 세 번째 종목이 하반기 초, 어, 시장을 정말 핫하게 달군 초전도체 관련 종목 서남이에요. 이 종목을 보시면은 이제 세력 매집의 흔적이 나타나고는 있는데 이 기간 동안 일단 매집이 진행됐어요. 보시면은 사월 달부터 어, 세력 매집이 진행이 된 건데 보세요. 거래량은 그대로예요. 근데 차트가 흔든다? 이게 또, 또 다른 매집 신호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이수페타시스를 매도한 다음에 바로 서남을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죠. 사실 서남 같은 경우는 초전도체라는 정보를 제가 좀 더 빨리 입수를 한 게 컸어요. 초전도체라는 게 제가 개발이 되면은 얼마나 큰 파장을 불러들일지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 확신, 확신을 가지고 매수를 말씀드렸어요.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는 자, 이 두 가지가 정말 중요해요. 첫 번째는 거래량입니다. 거래량. 두 번째는요, 재료예요. 재료.
이 재료를 먼저 한다는 것도 정말로 중요합니다. 매집되고 대량 거래를 이렇게 수반시키면서 주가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올라요. 그리고 증권가 지인들을 통해서 수립된 정보들, 이런 걸 바탕으로 미리 재료를 선점할 수 있어서 백만 원으로 어, 세 종목 일억 오천만 원을 만들었습니다. 수익률로 따지면은 만 오천 퍼센트의 수익률입니다. 그것도 육 개월이 안 걸렸어요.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매집과 재료. 자, 오늘 안내해드릴 종목은 이렇게 세력 매집이 어느 정도 끝난 종목입니다. 상장 후에 어, 역대급으로 지금 이제 거래대금, 거래량, 돈이 터졌다는 거예요. 주포 메이저 세력이 진입한 흔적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십 년 가까이 거래량이 없던, 즉 돈이 터졌다는 거고, 그럼 이 종목 조만간 어떻게 될까요? 무조건적으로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죠. 재료는 제가 이미 알고 있어요. 다만 유튜브 상에서 말씀드리면은 이 재료가 노출이 되기 때문에 말씀 못 드린 점은 양해 말씀 부탁드리고, 지금 이 종목 말씀드렸다시피 긴 기간 동안 최소 육 개월이 넘는 기간 동안 매집이 진행됐어요. 그래서 최근에 어떻게 되고 있다? 역대급의 거래량, 역대급의 거래대금, 즉 돈이 터지기 시작했다는 거죠. 거래량은 뭐다? 주가를 올릴 수 있는 신호탄이 된다. 이십삼 년 주도주, 이수페타시스, 서남, 이브이첨단소재 이런 종목을 놓쳤다 하시는 분들, 이 종목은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되겠죠. 자, 이 종목 나도 공유받고 싶다. 그래서 이 종목 받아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나도 동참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상단에 제 전화번호 크게 적어놨습니다. 상단 전화번호로 저에게 딱 일억, 그냥 일억이라고 간단히 적어서 저에게 문자 남기시면은 열 배 이상 폭등할 종목으로 어, 큰 수익 볼 수 있는 종목 알려드릴 거고, 그리고 이 종목으로 백만 원으로 어, 오백만 원 이상 만드셨다 하면은 저에게 인증샷 올려주시면은 다음 종목 순차적으로 제가 또 오백 퍼센트 이상씩 오를 수 있는 종목 공개해드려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달성을 완료하도록 어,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추가로 이런 생각 가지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아, 이런 좋은 종목들 내가 직접 잡아볼 수는 없을까? 어, 있긴 있어요. 어, 뭐 단타 종목, 뭐 스윙 종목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발굴할 방법은 제가 하나 알고 있어요. 네, 그런 분들 어, 지금부터 <laughs> 다시 한번 영상을 집중하셔야 돼요. 어, 이건 제가 직접 만들어서 어, 여러분께 좀 수익 나는 종목들 알려드릴 때 어, 사용하는 검색식이에요. 휴대폰에서도 볼 수 있는 파일로 제가 만들어 놓은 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두 가지 종류의 검색식이 들어있는데 어, 이렇게 단타 검색기, 어, 이렇게 스윙 검색기, 어, 이렇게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위에서 직접 이 종목으로 어, 예, 뽑아낸 종목들인데 이게 영웅문에서 어, 직접 뽑아낸 것들이기 때문에 영웅문에서 검증을 이미 해준 거죠. 조작이 있을 수가 없다는 걸 의미합니다.
어, 단타도 생각보다 어, 수익률이 정말 괜찮고 화면에 다 나오죠. 어, 보시면은 특히 스윙, 스윙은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자랑해요. 그래서 이 검색식이 실제로 매수 시점을 이렇게 어, 차트에 그려줍니다. 어, 차트에 그려주고 매수 시점이 빠르면 삼 일, 어, 늦으면 일, 이 주 이내로 신호를 딱 줘요. 이렇게 초록 색깔 보시죠? 정말 이제 검색식 시그널 포착 지점이 초록색 딱 이 줄이고, 이걸 보고 딱 매수만 하면 되니까 정말 제가 간단하게 만들어 놨어요. 이것만 있어도 아마 어려움 없이 여러분들도 수익을 내실 수 있으실 거고, 어, 이거 제가 오픈 안 하려고 했는데 그냥 이미 다 오픈하는 거 다 오픈해드릴 생각입니다. 대신 이 검색식은 제가 선착순으로 제한을 걸 거예요. 딱 백 분에게만 어, 이거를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어, 왜냐면은 이건 제 무기예요. 어, 그래서 많은 분들에게 오픈을 못하는 어, 점을 양해를 부탁드리고, 그래서 이제 선착순으로 백 분 안에 어, 드는 분들을 제가 이 검색식 파일 다 보내드릴 테니까 어, 필요하신 분들 어, 딱 세 글자 검색식 어, 적어서 저에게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어, 좀 보내드릴 건데, 선착순 제한이 있기 때문에 빨리 문자 남기셔야겠죠. 이거 가지고 있으면요 아마 평생 써먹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꼭 받아가셔서 수익 많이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